반려동물 인구 천만 시대라지만 반려동물을 위한 공공시설은 크게 부족한데요. 대전 최초의 반려동물 놀이터가 경부고속도로 신탄진 휴게소 안에 문을 열었습니다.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목줄을 푼 개들이 흙바닥 위를 신나게 달립니다. 대전에 처음 생긴 1,300제곱미터 크기의 공공형 반려동물 놀이터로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
그냥 갇혀 있다가 이렇게 뛰어노는 자유스럽게 애들 그 동물 본연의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게 너무 좋았고요. 지금도 너무 좋아하잖아요. 표정에서.
하지만 이렇게 문을 열기까지 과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. 수개월 동안 마땅한 장소를 찾지 못해 지연되다 고속도로 휴게소 뒤 자투리 공간을 겨우 찾았습니다. 반려동물 시설에 대한 반대 여론을 우려해 운영비마저 대폭 삭감되면서 반려동물 교육 등 연계 프로그램은 축소됐습니다.
저희가 지금 5개 구청을 다 구청별로 하나씩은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도심지에 조성이 되기가 사실은 시민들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조성 대상지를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.
대전시가 2021년 완공 목표로 추진하는 대규모 반려동물 공원도 주민 반대와 예산 삭감 등 3년여간의 우여곡절 끝에 도심 외곽인 금고동에 겨우 부지를 확정했습니다.
반려견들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홍보라든가 교육 이런 걸 일반인들한테도 똑같이 시켜줘야지, 그래야지 천만인 반려인 시대, 우리 대전 5만인 반려인 시대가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반려동물 인구 천만 시대, 사람과 반려동물의 공존을 위한 해법이 필요한 때입니다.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.